인수분해입니다. 인수분해입니다. 인수분해. 말은 좀 어렵지만 인수가 뭔지 분해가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그림이 잘 나와 있어요. 그림이 잘 나와 있습니다. 인수분해라는 건요. 인수분해의 반대말이 뭐라는 거죠? 얘를 전개로 해서 전개한 식을 다시 원상 전개하기 전식으로 바꾸는 거를 뭐라고 한다고? 인수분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이게 인수냐? 지금 여기는 몇 개의 다항식으로 돼 있죠?
두 개요.
그렇죠? 다, 다항식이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져 있습니다. 예. 물론 지금 우리가 이제 이 차 함수를 배우기 위해서 배우기 때문에 x가 항이, x 다항식이 몇 개로? 두 개로 이루어진 인수를 배우는데요. 세 개가 가능할 수 있고, 그때 세 개로 가능한데 세 개는 바로 삼 차 함수라고 부르고요. 네 개인 경우는 사 차 함수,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죠? 물론 이게 어, 숫자로 이루어지는 뭐라고? 상수항도 인수가 가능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걸 좀 살펴보겠습니다. 인수가 몇 개죠?
한 개요.
두 개입니다. 아까 상수도 인수가 가능하다 그랬죠.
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인수가 몇 개다? 두 개입니다. 얘는 인수가 몇 개죠?
한 개요.
네?
한 개요.
얘가요? 곱이 있잖아. 지금 곱을 봤을 때 인수가 몇 개죠? 하나. 곱이 생략돼 있어요.
아, 미지수도 포함이에요.
다 포함됩니다. 어, 식이 두 번 곱해져 있으면 인수 두 번이라고 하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이건 인수가 몇 개일까요?
두 개.
얘는 한 개입니다. 똑같은 인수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그래서 하나로 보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모양이 다른 건요, 이렇게 두 개로 치고요.
아,
이렇게 숫자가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얘도 다항식으로 봅니다. 얘가 문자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얘도 두 개가 된다는 거. 그 개수를 알기 위해서 묶어놓은 거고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각각의 다항식을요, 뭐라 부른다고요? 바로 인수라고 봅니다. 인수. 다시 보겠습니다. 어, 인수, 이건요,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 곱으로 나타냈습니다. 하나, 두 개 이상의 다항식. 그때 뭐라고요? 이 다항식에는, 다항식에는, 다항식의 의미부터 살펴볼게요. 이 다항식. 다항식은요, 식이 문자가 두 개 있어야 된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려요.
그렇죠? 다항식은 예전에 일 학년 때 배웠을 때요, 다항식의 의미는요, 이거였습니다. 다항식은요, 단항식도 포함합니다. 항이 두 개 이상이 아니고 항이 하나, 하나 있어도 다항식이 된다는 거. 그래서 아까 다시 돌아와서 얘가 항이 하나지만, 항이 하나지만 얘도 다항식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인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인수분해한다고 합니다. 그쵸? 이렇게 인수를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그쵸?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삼을요, 어, 인수분해하면요, 이렇게 가, 이렇게 되고요. 이 각각의 항들을 우리는 뭐라 부른다고요? 인수라고 부릅니다. 그쵸? 전개를 거꾸로 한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십니까?
네.
모든 다항식에서 일과 자기 자신은 그 다항식의 인수다. 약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과 자기 자신. 그쵸? 됐, 됐습니까? 우선 공통인수를 이용한 인수분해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뭘 이용하냐? 바로 분배법칙을 이용합니다. 이해되십니까? 예전에 우리 이 과정을 먼저 배웠어요. 어떤 과정이냐? 바로, 바로 어떤 과정이냐? 이렇게 가는 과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이런 식이 나온다고 나왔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거를 반대로 하는 거예요. 전개의 반대가 바로 전개의 반대 분배 법칙을 바로 공통으로 묶어준다 해서 얘도 분배 법칙이지만 얘를 인수분해를 이용할 때 사용합니다. 이해되십니까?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편하게 나왔으니까요. 공통인수를 먼저 찾을게요. 여기서 뭐 있어요? x가 있고 엑스와이가 있으니까 공통인수는 뭐죠?
X요.
그렇습니다. x로 묶어주면요. 여기 남는 건 뭐 있죠?
일이랑 Y.
일, 그 다음에 빼기 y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아, 지금 잘못 들어갔죠?
네.
얘가 일로 가야 되죠? 공통인수는 x다. 여기 공통인수 얼마죠?
A요.
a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이가 묶여지는 걸 생각해야 돼. 최대한.
아, 네.
그래서 얼마가 되죠?
이요.
이 뭐가 된다고?
공통.
아니 이하고요. 여기 또 a가 같이 있으니까 그냥 공통인수는 이에이가 됩니다.
아, 네.
이에이로 묶어주시면요. 여기 뭐가 남죠?
A랑
a고요. 빼기 해준 다음에 여기 얼마 남죠?
E, E, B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여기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어려우니까 문제 풀어줄게요. 사백구십팔 번. 예를 들면요. 여기 지금 에이 마이너스 비가 보고 비 마이너스 에이가 봅니다. 뭘 바꿔주는 게 편할까요?
A 마이너스 B.
얘를 바꿔주는 게 편할까요? 얘를 바꿔주는 게 편할까요?
A 마이너스 B.
얘를 바꿔줘요?
네.
어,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거 바꿔주면 어떻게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
A 더하기 B A, A 마이너스 이 에이 비 더하기 B요.
아, 이거 풀어준다고요? 풀지 말고요. 이 상태에서 풀어줄게요. 어떻게 풀어줄 거냐면요. 밑에다 식 써주면요. 이거, 예, 이거 전개해주면 안 돼요.
풀지, 네.
지금 전개하지 말고 풀으라고 쉽게 나오는 거야. 에이 마이너스 비 보여요?
네.
비 마이너스 에이죠. 뭐만 붙인 거예요? 둘 다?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안 됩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얘가 돼요. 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에다가요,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요. 곱해주면요. 뭐가 나온다고요? 마이너스 곱해주면 마이너스 a고, 곱해주면은 뭐가 된다고? b. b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해되십니까? 안 되십니까?
네, 돼요.
됐죠?
네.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이걸 풀어주면요. 어, 잘 안 보이, 지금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써줄게요. 이렇게 써주십니까? 전개하지 마세요.
네.
예, 이거 묶어놓은 게 더 편한 거야. 마이너스 이, b 마이너스 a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얘는요, 지금 얘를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이 문제. 그쵸? 얘는 제곱이기 때문에 두 번 곱해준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면 지금 묶으려면요, 얘 모양이 똑같아야 돼요. 뭘 곱해주면 되죠? 얘랑 얘랑 뭘 곱해주면 된다 그랬죠?
음,
얘랑 얘랑 할 때요, 뭘 곱해주면 된다 그랬죠? 뭘 가, 곱해줘야지 같아진다 그랬지?
마이너스 일.
예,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얘하고 지금 얘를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일, 아니 여기다 마이너스 일 혹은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같아진다 그랬어. 이 마이너스를 여기서 한번 갖고 가볼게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면요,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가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가면 얘가 플러스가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가 곱해지면요, 어떻게 된다고요? 부호가 이렇게 바꿔진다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나요? 어, 이 모양을 잘 보세요. 마이너스를 얘한테 곱해주면 얘가 되고요. 얘한테 곱해주면 얘가 됩니다.
네.
그렇죠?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앞에 있기 때문에 얘를 갖고 올 거야. 그럼 얘가 마이너스 갖고 온다는 것은 여기가 얼마가 된다는 거죠? 플러스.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아까 마이너스 일을 곱해준 거예요?
그렇죠? 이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곱하기 b 마이너스 a가요, 지금 얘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안 됩니까?
어, 네.
마이너스 이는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예요. 그쵸?
네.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그러면 선생님이 얘로 얘를 보인다는 것은요, 얘는 어떻게 되냐면, 그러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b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순서만 바꾼 것 뿐이야. 곱셈 법칙은 어떻게 된다? 이 곱하기 이나 이 곱하기 삼이나 삼 곱하기 이나 이렇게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위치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곱하기 다 곱하기 같은 경우는 앞에서부터 곱해도 되지만 뒤에 곱해도 돼요. 혼합계산이 아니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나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나 똑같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인수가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
아니요, 이제 얘를 공통인수로 만들기 위해서요, 마이너스 얘한테 곱해줘야 돼요. 이해돼 안 돼?
그렇게만 곱해줄 수 있는 거예요?
어, 곱하기 곱하기 관계는 이게 순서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곱하기 나누기 같은 경우는 바꿀 수도 없습니다. 더하기 빼기도 마찬가지고, 이거 혼합계산 같은 경우는 순서를 바꿀 수 없지만, 바꾸면 이상해지지만, 이렇게 곱하기 곱하기 더하기 더하기 빼기 빼기 같은 경우는 순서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되십니까?
지금 목표는 뭐다? 바로 이 목표는요, 얘, 얘를요, 얘 지금 이 인수들을 같게 만들기 위한 목표예요. 그래야지만 인수분해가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는 인수분해가 불가능합니다. 얘를 뭘로 바꿔준다고요? 얘로 바꿔줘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어떻게 된다고? 이를 곱해주면 됩니다. 지금 이 부분 이해가 안 되나요?
그러니까 똑같이 만들어서 세 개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는
이거 이제 이제 이 방법이 됐을 때요. 어떻게 되는지 가르쳐 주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요. 이제부터 쉬워집니다. 항상 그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통인수를 먼저 앞에다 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요. 나머지 부분, 나머지 부분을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의. 그럼 끝이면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이게 끝이야. 다시 보겠습니다. 공통인 부분을요, 먼저 씁니다. 공통인 부분, 이걸 묶는다고 표현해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얘도 공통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묶든 이렇게 묶든 둘 중에 어차피 A가 똑같기 때문에 아무거나 똑같아요. 정답은. 이해됩니까?
네.
이 문자가 다르면 둘 중에 하나 같은 부분만 체크하면 돼요. 되죠? 근데 문자가 같기 때문에 얘, 얘 같아. 그럼 얘를 선택하면요, 나머지 부분만 묶어주면 됩니다. 나머지 부분, 나머지 부분 이렇게 연결해주면 된다고요. 아직 이해 안 돼요? 볼까요? 다시. 이거야. 이건데 지금 얘만 식이 길어진 겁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공통인 거요. 묶고요. 이렇게 묶어요. 묶은 다음에 나머지 부분만 가로 쳐놓고 나머지 부분만 더해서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어려워? 그렇습니까? 다시 순서 보세요. 어, 공통인 부분이고요. 만약에 부호가 단, 상관없습니다. 이거 빼기 이면요. 얘에 빼기 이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음.
이해가 안 돼요.
다시 볼게요. 아까 엠에이 더하기 엠비는요. 엠에이 더하기 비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어. 이거 문자로 바꿔줄게요. 이거 M입니다. 이거 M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얘가 A입니다. 얘가 B입니다. 이해되십니까? M으로 묶어주면요. M, 그 다음에 A 더하기 B라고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아,
M이 뭐죠? A 마이너스 B입니다. A가 뭐죠? A 마이너스 B입니다. 그쵸?
네.
여기다가 더하기 B가 뭐죠? 바로 더하기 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지금 이거를 공식화 시킨, 공식화 아니라 계속 머릿속에 둬야 되는 게 공통인 부분을 뺀다. 괄호 치고요. 나머지 부분을 더 그대로 써주면 된다.
그럼 M은
얼려.
M은 어디 있어요?
M. 이게 공통인수가 M입니다. 공통으로 묶는 수가 M이라고요. 이거 안 되십니까?
저기에 이 식에서 M이 뭐라, 뭐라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우리가 처음으로 배웠던 지금 이 부분을 갖고 나온 거예요. 인수분해는 이렇게 한다. 분배 법칙을 한다 해서 이 식을 갖고 나온 겁니다. 그쵸?
네.
일로 내려왔어요. M은요, 공통으로 잡힌 수야. 그래서 공통인수를 먼저 찾는 거죠. 공통인수가 뭐죠?
A 마이너스 B.
그렇죠. 얘가 A 마이너스 이가 이거 공통인수라고요. 그러면 공통인수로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죠? 그쵸? 그 다음에 곱한 수 A예요. 그쵸? 이가 A라고. 뭐 이걸 공통인수로 놓으면은 얘가 A겠고. 이해됩니까?
아까 얘가 M인 거예요.
어, 공통인수 M은 보세요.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엠에이, 엠에이. 뭐라고요? 공통으로 있는 인수를 M이라고 표현하는 거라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식은 안 나오지 다른 식으로 변형돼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M은 뭐라고요? 엠에이, 엠비. 공통으로 있는 수가 바로 묶이는 수, 공통인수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거, 이것들이 공통이기 때문에 뭐라고요? 공통인수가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나머지들을 뭘로 하면 된다? 합으로 하면 된다. 이해가 되시나요? 어려우니까 위에 것도 한번 다시 풀어볼게요. 사백구십칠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보시면요. 공통, 얘는 공통인수가 눈에 보이게 쉽게 나왔습니다. 이해되세요? 안 돼요?
돼요.
되죠? 그러면 공통인수로 묶어줍니다. 쉽죠? 어떻게 한다? y 플러스 일, 이게 공통인수입니다. 하나라고 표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요. 엠에이, 엠비, A 더하기 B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라고요? 그래서 공통인수,
네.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네.